인천시는 삼십오 년 전 건립한 청사를 사용하면서 공간 부족 문제를 겪고 있죠. 이 때문에 신청사와 루원복합청사 건립을 추진했는데 수정 계획이 나왔습니다. 민간 건물을 매입해 부족한 공간을 채우고 루원복합청사는 기존 계획보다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 이형구 기자입니다.
천구백팔십오 년 십이월 구월동 시대를 연 인천시청. 시간이 흐르면서 인천 인구는 삼백만 명으로 늘었고 그만큼 행정 수요도 증가했습니다. 결국 공간이 부족해 서른세 개 부서 육백 명은 송도에 있는 미추홀타워를 임대해 근무합니다. 인천시는 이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인천시 본청 앞에 위치한 민간 건물을 매입하기로 했습니다. 또 심각한 주차난 해소를 위해 시의회 운동장에 주차장을 짓기로 했습니다. 지하에는 사백구십오 대의 주차면을 넣고 상부에는 인천 애뜰과 연장에 공원을 조성할 예정입니다. 별관 조성에는 민간 건물 매입비 이백사십억 원을 포함해 총 이백육십오억 원을 투입하고 주차장 조성에는 삼백십팔억 원을 투입할 예정입니다.
미추홀타워 말고 이 앞에 열 개 층 규모의 청사를 매입을 하고자 합니다. 어, 미추홀타워 직원들이 다 올 수 있을 정도의 규모고요. 한, 음, 예산은 이백육십오억 원 정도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
루원복합청사는 기존 계획보다 확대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인천연구원과 시설공단, 복지재단 등 아홉 개 기관이 입주할 예정입니다. 내후년 착공해 이천이십사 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. 루원 행정복합타운은 청사를 한 개에서 네 개로 늘리는 등 규모를 키워 추진합니다. 다만 인천시교육청 이전 문제는 후일로 미뤄뒀습니다.
시청사 건물 오 층에는 이게 이제 좀 일부 임시 건물로 지어놓은 부분들도 있고 또 시가 필요로 한 다른 공공 부분의 시설물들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교육청 이전에 대해서는 저희가 완전 문을 닫는 것은 아니고, 어, 지속적으로 논의를 장기적인 관점에서 해나가겠다.
인천시가 매입하기로 한 본청 앞 건물은 시행사가 약 육십 퍼센트를 분양한 상태입니다. 수분양자가 건물을 내놓지 않을 경우 사업 추진에 차질이 불가피한 상황. 인천시는 시행사가 이 문제를 해소한 뒤에 매입 협의와 소유권 이전 등이 추진될 것이라며 계획대로 추진되면 내년 이월부터 입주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Btv 뉴스 이형구입니다.